아빠 노릇을 하네요. 아, 나도 롯데월드 너무 가고 싶은데 내 패턴이 도저히 같이 갈 수 있는 패턴이 아니야. 가족끼리 롯데월드 못 간 거는 아쉽네. 에버랜드, 롯데월드 둘 중에? 아, 에버랜드는 너무 커. 나 옛날에 아는 언니랑 그 언니 자식이랑 나 유찬이 데리고 이렇게 에버랜드를 갔었다? 그때가 하필이면 레전드로 더울 때였어. 아, 지옥이야, 지옥. 오빠가 유찬이랑 수영장 가자고 했는데 유찬이가 싫다 그랬대. 그래서 그런갑다 했어. 근데 갑자기 둘이 롯데월드를 갔더라고. 지금 오고 있대? 전화해볼까? 어디야? 아, 오고 있어? 유찬이 노래 잘하는 거 알았냐고? 나 알았지. 유찬이랑 코인 노래방 갔지, 나는.
예쁜 마음을 모아 티니핑 너의 옆에서 항상 지켜줄게.
어? 에? 내가 생각한 걔한테 그거 불러보라고 해봐. 하츄핑. 진짜 잘하니까. 아니야. 하츄핑 노래를 제일 잘해, 유찬이는. 골든을? 아, 그래? 헐. 그래, 집에 와. 알았어. 골든을 또 유찬이가 잘 부른다고, 유찬이 노래 이렇게 잘하는 거 알았냐고 말하면서 계속 또 노래 얘기할 것 같은 거야, 또. 그러다가 결국에 또 자기 얘기할 것 같은 거야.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사람 절대 못해.
유찬이 골든 이렇게 잘하는 거 알았어? 근데 내가 노래할 때 막 또 자기 얘기할 것 같아가지고. 응? 어, 벌써 왔어? 유찬아, 재밌었어? 뭐 기념품 사온 거 있어? 기념품 하나도 안 샀네? 머리띠 이런 거 안 했어? 놀이공원 가면
지금 더운데 머리띠를 하면은 진짜 너무 더운데 거기다 머리띠까지 하면은.
아니, 놀이공원 가면 머리띠 해야지. 남자 둘이 가니까 머리띠 이런 거 안 했네. 우리 여자들은 놀이공원 가면 어디부터 가는 줄 알아? 머리띠 쇼핑몰부터 가. 짝 다 서로 각자 머리띠 봐주고 머리띠 쇼핑부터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놀이기구를 타는 거지. 어디서 민머리로 놀아. 놀이공원에서는 나 때는 상상도 못 하는 건데? 거의 벌게 빨개 벗고 놀이공원 돌아다니는 거야. 무조건 막 이런 거 있어야 돼. 무조건 이런 거 하나 꽂아주고 이러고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머리띠 없이. 재밌었어 오늘?
네.
또 가고 싶어?
날씨 좋으면.
오늘 뭐뭐 탔어? 말해줘봐.
바이킹이랑 파라오의 분노인가?
오. 어.
그리고 후룸라이드 안에서 후룸라이드랑 비슷한 거 탔고
후룸라이드랑 비슷한 게 뭐야?
신밧드의 모험인가?
아, 어.
그거랑
신밧드는 나는 약간 그런 거야. 롯데월드 가면은 그냥 첫 바다로 난 신밧드의 모험을 타요. 왜냐면 그거는 신밧드의 모험은 향수 때문에 타는 거야. 향수 때문에. 그걸 타면은 옛날 어렸을 때가 쫙 생각이 나면서 어렸을 때 가면은 탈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신밧드의 모험이 고작 이런 거란 말이야.
또 나머지 두 개인가 세 개 다 탔거든요.
또 못 탔어.
일단 저녁은 거기서 먹었어요. 라면이랑 참치밥이랑.
아틀란티스 안 탔어?
네.
와, 그러면은 롯데월드 갔다 왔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유찬이가 롤러코스터를 무서워서 못 타.
아니, 아틀란티스 필수인데?
저 롤러코스터도 무서워요.
그러니까 나 타고 싶었는데. 여보, 유찬이 골든이 부르는 거 들어봤냐니까?
불러봐봐, 유찬아.
유찬아 일로 와봐. 아니 거짓말이야. 나 진짜 잘 불러.
불러봐봐.
나 아니 진짜 잘해. 자연스럽게.
Up 해봐, 유찬.
아니 진짜 잘해 정유찬.
Up.
여러분 들어보고 깜짝 놀랐어 나.
유찬아, up 해봐.
아니 여러분 똑같아요. 나 깜짝 놀랐어요. 그거 듣고 있다가 제가 흥얼거리길래 다시 해봐 그러니까 엄청 잘해.
오빠, 롯데월드 가니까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46살 먹고 가도 재밌어?
왜? 유찬 엄마한테 보여줘보라니까? 야 너 아니 너 삼촌들 놀란다니까 너 노래
46살 먹고 가도 재밌냐고.
HB 수행님.
부르는 거 들으면? 아니 얘 여보 진짜 들어보라니까?
우리 둘이. <laughs>
우리 둘이.
오빠 왜 하트를 이렇게 해?
그럼 어떡해?
이게 뭐가 하트야?
그럼 어떡해? 야 나 있잖아 여러분들, 유찬이가 나 저런 재능이 있는지 몰랐어. 아니 우연찮게 그게 골든이 나온 거야. 근데 갑자기 옆에서 그걸 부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가 이걸 아나 보네 이랬거든? 근데 갑자기 그 고음 파트를 얘가 쭉 올리는 거야. 아무렇지도 않게. 그래서 옆에 쳐다보니까 웃으면서 부르고 있어. 그래서 너 이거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많이 들어봤대. 그 마지막 그 골든 제일 높은 부분 있잖아. 거기까지 그냥 쫙 올리면서 부르는 거야. 깜짝 놀랐어 나. 아니야, 야, 나는 아빠로서 만약에 제가 재능이 있을 수도 있잖아. 진짜로.
예쁜 마음을 모아 하츄핑 타임.
집에 에비앙이 왜 있냐?
에비앙이 어딨어 우리 집에?
저기 있잖아 저기.
오빠가 오늘 롯데월드 가서 사 먹은 게 에비앙이잖아. 롯데월드에는 에비앙밖에 안 팔아 물을. 자기가 사줘놓고
롯데월드 한 번 놀러 가면은 오늘 매직박스 끊고 가보니까 한 40 깨지겠더라. 막 라면 하나 먹는데 11,500원이야 라면이.
돈 왕창 깨지지.
라면 하나에 11,500원, 물 하나에 3,000원, 매직박스 5개 하는데 10만원, 자유이용권 6만원.
큰일 났다 이거 이제 또. 아버지, 아버지, 저 유찬이에요. 알아보시겠어요? 기억나니? 예? 네가 12살 때 롯데월드를 데려가 줬잖아. 아버지 그거 지금 몇십 년째 지금 울고 먹으시는 거예요.
상사심이 깨졌어. 매직 패스 5개짜리 2개 라면 13,500원. 쟤 왜 이렇게 귀엽게 오늘 저기 있냐, 나미. 아, 지금 긴장했다. 내가 가서 만질까봐 지금 긴장했어. 지금 쟤 내가 눈 마주치면 무서워가지고 있잖아. 긴장 엄청 해. <laughs> 깨끼. 냄새 맡는다. 졸려. 근데 졸린가 봐. 남이랑 유미랑 내 침대 위에 올라오는데 유미가 남이 딱 헤드락을 걸고 수염 쪽을 질근질근질근 앞니로 씹어. <laughs> 놀랬어. 예. 놀랬어요. 예민해요. 예민해요. 갑순이 간식 줘야 돼. 온다. 자기 이름 얘기했다고 온다. 봐봐. <laughs>